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보통 이렇게 오늘 밤에 큰 지표가 하나 나오죠. 미국에서 지표가 나오죠. 그래서 뭐 인플레이션을 가늠할 수 있는 지표와 실업자 청구자 지수 이 두 개가 되게 중요한데 그게 나오는데, 사실 그 전에 주식시장하고 가상자산 시장이 이렇게 반등한다는 자체가 뒤통수를 치기 위한 건지 어떤 건지 알 수는 없지만, 지금 현재 뉴스가 나오는 뭐 전반적인 것들은 굵직굵직하게 다국적 기업들이 가상자산 시장에 관해서 긍정적으로 지금 접근하고 있다는 뉴스들이 되게 굵직굵직하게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런 거 위주로 말씀을 드릴 거고, 후반부에 가면 인플레이션과 금리 인상에 관한 거를 저한테 이제 또 자세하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에 관해서도 한 번 더 이제 짚고 넘어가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제가 가장 많이 중점적으로 보는 게 코인텔레그래프랑 코인데스크를 가장 많이 보는데, 여기 보면 코인텔레그래프의 조직의 개발자, 그러니까 뭐 여기 네오에 관련된 어떤 그 핵심 개발자가 중국의 암호화폐 금지는 네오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라고 언급을 했다. 그래서 코인텔레그래프에서 단독으로 인터뷰를 진행을 했대요. 네오에. 그래서 네오하고 관련해서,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장세가 전체적으로 네오뿐만 아니라 뭐 비트코인이 됐건 이더리움이 됐건 대중의 예상을 항상 비껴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XRP도 얼마 전에 그렇겠지만, 자, 그래서 네오에 관해서 일단 말씀드리면, 일단 뭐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중국의 이더리움이다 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고, 여기 뭐 네오 개발자가 익명을 본인이 원한대요. 네오 개발자가 코인텔레그래프의 독점 인터뷰에서 파트너가 전 세계 사용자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중국 이외의 다양한 국가에서 NGD, 그러니까 네오 글로벌 디벨롭먼트가 후원하는 대부분의 프로젝트를 실행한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에 국한된 코인이 절대로 아니라는 거, 네오는. 그래서 저도 예사롭지 않게 봤었어요. 네오가 됐건 온톨로지가 됐건 어쨌건 대물인 건 사실이에요. 뭐 아직까지 결정적으로 뭐 시세가 엄청나게 펌핑한 건 아닌데, 어쨌건 뭐 저도 많이 언급을 드렸었는데, 뭐 가격이 지금 뭐 <laughs> 되게 많이 안 좋아서 그런 거에 관해서는 저도 이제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어쨌건 수익을 크게 가져가실 거예요. 그렇다고 저한테 나중에 뭐 보찌를 주실 필요는 절대로 없고, 어쨌건 기다려 보시면 분명히 좋은 일이 있을 거고, 예, 보면 네오는 중국 내에서 계속 확장하고 있다. 현재 국가의 블록체인 기반 서비스 네트워크, 그러니까 이거 아시죠? 여러분들 다 아시죠? 이거는 중국 정부에서 직접적으로 만들어낸 거예요. 그 중에 이제 7개의 공개 허가 블록체인 중 하나입니다. 근데 저는 대표적인 게 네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다른 뭐 굵직굵직한 다른 것들도 있지만, 솔라나도 있고 뭐 여러 개가 있지만, 근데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여러분들이 간과하지 마셔야 되는 게 알고랜드 투자하시는 분들 있죠. 알고랜드도 마찬가지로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나쁘지 않은 프로젝트들 중에 하나예요.
BSN하고 이제 같이 메커니즘적으로 맞물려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다른 측면에서도 알고랜드를, 예, 저희 그래서 어쨌든 투자하고 계신 분들, 물려 계신 분들도 그냥 긍정적인 기조로, 예, 끝까지 한번 지켜보시면 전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N3, 그러니까 네오 3.0이 구현되면서 DeFi하고 관련된 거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지금 뭐 준비되고 있고, NFT하고 관련된 거에 관해서도 발표를 하면서 뭐 이게 보면은 이걸로 뭐 표준을 만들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뭐 나중에 어떤 결과를 미칠지 어떤 뉴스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지금 본인들이 하고 있는 일에 관해서 지금 언급을 했어요. 자, 나중에 뭐 네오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코인텔레그래프에 가셔가지고 직접적으로 읽어보시고, 그리고 이 뉴스가 저한테는 되게 가슴에 와닿더라고요. 이거 보면은 뭐 아이폰을 통해서 판매자에게 암호화폐 결제를 수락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했다. 그래서 달러와 가상자산 시장의 중간자 입장에 아이폰이 서겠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기술적으로 구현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여기 보면 Tap to Pay래요. 이 이름이 칭해서. 그래서 뭐 여기 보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카드죠. 그러니까 마스터카드 및 비자를 포함한 주요 결제 네트워크의 비접촉 신용카드 및 직불카드와 함께 작동합니다. 자, 이 엄청난 일이에요. 자, 가상자산으로 우리가 아이폰을 통해서 애플페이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결제를 할 수 있게 애플사가 구현을 한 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더 나아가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나 아니면 테슬라사 말고 시총에서 지금 거의 뭐 넘버원을 달리고 있는 애플사가 직접적으로 대놓고 우리가 대차대조표에 비트코인이 얼마만큼 있다라고 발표가 만약에 나온다면 진짜 어마어마한 일이 아마 향후에 벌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뭐 이걸 보시면 그럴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제 예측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인사이더즈에 작년 12월 31일 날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이분이 뭐 페이스북에 전에 이제 근무하셨다라는 분 같던데, 그래서 이분이 뭐라고 이제 발표를 했냐면, 마스터카드가 2022년에 가장 큰 비즈니스 실패가 될 것이며 알트코인 관련 프로젝트에 실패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래서 웹 3.0이 구현되면서 마스터카드나 비자카드는 결국 밀려날 수밖에 없다라고 이 사람이 이제 얘기를 언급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미리 말씀드리는데, 마스터카드하고 비자카드, 특히나 이제 마스터카드 같은 경우는 디지털 커런시 그룹, 그러니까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의 모회사죠. 벌써 이미 DCG 그룹의 지분의 50%를 확보를 해놨어요. 이거는 아주 오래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벌써 2015년도 그때 있었던 일이에요. DCG는 아주 오래전에 이제 건립이 됐으니까, 창설이 됐으니까. 자, 어쨌든 뭐 준비가 다 돼 있다는 거죠. 마스터카드가 됐던 뭐 비자가 됐건. 자, 그래서 그걸 또 보시면 되고, 그리고 리플 측 XRP 출시 당시 로펌 자문자료 늦어도 17일 날 공개, 늦어도 17일 날 공개된다는 얘긴데, 이 얘기가 뭐냐면 리플사가 뭐 이 코인에 관해서 뭐 소비자한테 팔 때 일단 뭐 법적으로 로펌들한테 뭐 자문을 받아서 본인들은 법적인 거에 위배된 일을 절대로 한 적이 없다. 이것에 관해서 증명하기 위한 자료를 17일, 늦어도 17일 전에 공개를 한대요. 이게 향후 소송에 어떤 결과를 미칠진 모르겠지만 지금 뭐 airdrop 관련한 거 아니면 뭐 플레어 네트워크하고 관련한 거 여러 가지 것들이 로드맵도 뭐 몇 주 안에 발표된다는 얘기하고 이런 뉴스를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아마 리또속이란 말들이 되게 많은데 과거와 아마 되게 많이 틀린 어떤 기조로 가격적인 측면도 반영되지 않을까 저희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2월 달에 뭐 갑자기 소송이 긍정적으로 풀려서 저는 되게 열어놓고 봐가지고 진짜 뭐 8월 달, 예, 8월 달까지는 진짜 열어놓고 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쨌건 왜 끝판왕인지 지금은 모르지만 그 결과는 반드시 나옵니다. 예, 그 결과는 반드시 나와요. 저도 얼마 전에 좀 폭락을 많이 했었을 때 750원에 샀다가 690원까지 폭락을 한번 했어요. 그러니까 저도 그때 그랬거든요. 아, 왜 내가 사면 떨어지지 그랬었거든요. 근데 750원에 좀 추매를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아직까지 팔진 않았어요. 예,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그리고 이거는 뭐 지나가는 김에 말씀드리는데 제가 댓글을 간간히 보거나 아니면 다른 분들 뭐 댓글을 보면은 800원 이하나 단타를 하시다가 10원 뛰기, 50원 뛰기, 100원 뛰기 하시다가 800원 이하나 아니면 900원에서 매도하고 나가신 분들이 아마 되게 많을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단타 치다가 많이 사라졌을 듯. 근데 그렇게 쉬운 코인이 아니죠. 자, 그리고 블랙록도 마찬가지로 이 비트코인 가상자산 시장에 관해서 투자하는 거에 관해서 이 AI를 이용한 알라딘이란 플랫폼이 있거든요. 근데 이것을 발표한 게 작년이었거든요. 작년 6월 달에 이제 발표를 했었는데 이거를 구현시켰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구글링을 아마 해보시면 블랙록이 직접적으로 알라딘 플랫폼을 이용해서 소비자들이 가상자산 시장에 접근할 수 있는 서비스를 시작했다라는 얘기를 아마 보셨을 거예요. 이게 어마어마한 얘기거든요. 블랙록이면 10조 달러를 운용하는 데 되니까 이미 방향성은 정해지지 않았을까. 그래서 긍정적인 뉴스가 여기저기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뭐 이게 뒤통수를 칠 수도 있는 거긴 하지만 어쨌건 이런 뉴스를 보면 저도 기분은 되게 좋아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로 웹3를 이제 구현하기 위해서 여기 보면 crypto 비즈니스하고 같이 연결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구인을 하는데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아마 아시겠지만 얼마 전에 저기 이 두 섹터에 관해서 사람을 구인한다. 하나는 이사급이고 하나는 직접적인 이제 엔지니어인데, 어쨌건 이 두 섹터에 관해서 이제 구인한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얼마 전이죠. 얼마 전에 원래는 마소는 엑스박스 위주로 해서 콘솔 게임 위주로 해서 이 플랫폼을 운영을 했어요. 그래서 뭐 게임 패스라든가 이런 구독 서비스, 그러니까 게임 구독 서비스를 전 세계에 했었는데, 사실은 콘솔 게임이 PC 게임 유저보다 그렇게 많이 넓진 않거든요. 저도 알지만. 근데 뭐 게임 패스 측면에도 그렇고 액티비전 블리자드가 인수가 됐거든요, 얼마 전에. 그럼 여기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통해서 오버워치라든가 디아블로, 콜 오브 듀티, 뭐 특히나 이제 그 아재분들, 저를 포함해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이런 걸 많이 아마 거기다가 스타크래프트를 많이 이제 하셨을 텐데, 이게 아마 엑스박스하고 연동해서 게임 패스하고 연결되고, 특히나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콘솔 게임 위주가 아니라 PC하고 좀 직접적으로 다이어그램이 섹터가 연결되는 게 더 크기 때문에 아마도 거기서 마소가 노리는 시너지가 있지 않을까. 근데 거기다가 지금 뭐 cryptocurrency 관련해서 개발자나 아니면 중요 뭐 어떤 핵심 인력들을 대거 영입한다는 얘기를 보니까 분명히 여기서 뭔가 NFT 관련한 거나 아니면 cryptocurrency가 아이템하고 관련해서 거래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향후에 이제 구현하기 위해서 지금 그런 식으로 사람을 뽑는 게 아닐까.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시대가 진짜 멀지 않았다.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자, 뭐 여러분들 하시는 게임도 있고 안 하시는 게임도 있으실 텐데, 예, 어쨌건 그렇다는 걸 말씀드리고, 거기다가 더 나아가서 여기 보면 뭐 5차 발표회가 있었어요. 여기 보면 넷마블도 국내 게임 시장에서 무시 못할 존재이긴 하죠. 근데 여기 보면 3월에 자체 코인을 발행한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예, 3월에. 근데 이것도 저는 되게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2월장은 뭐 올라가다가 약간 뭐 하락을 한더라도 3월장은 되게 좋을, 저는 뭐 중국 시장을 위시해서 중국 전인대부터 해가지고 나쁘지 않은 발표가 있을 거라고 저는 추측을 하고 있는데, 어쨌건 3월에 자체 코인 발행을 한대요. 이걸 발표를 했고, 덱스를 통해서 이 코인을 유통을 시킬 거다 이런 얘기가 있고, 중앙화거래소에서는 추후에 발표가 있을 거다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사실 이것도 의미심장한 얘기죠. 그러니까 이거랑 연결해서 같이 보시면 과연 게임사들이 과연 앞으로 향후에 어떻게 될까, 그걸 아마 그런 측면을 보시면 되고, 그리고 SK 가상자산 시장 진출, 코빗에 900억 원 투자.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넥슨도 마찬가지로 신작 게임을 올해 대거 출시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러면 넥슨은 마찬가지로 코빗하고 또 연결돼 있죠. 근데 SK가 그렇게 만만한 데가 아니거든요. 근데 작년 11월 29일 날, 그러니까 12월이 넘어가기 전에 SK가 이제 넥슨하고 코빗에, NXC하고 코빗에 큰 돈을 투자를 했었어요. 과연 이 사람들이 왜 그 타이밍에 투자를 했었을까? 자, 그러면 올해를 위해서, 향후 뭐 2023년을 위해서, 2024년을 위해서, 향후 10년을 보고 투자 시장에 진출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했고, 제가 어저껜가 뭐 이런저런 뉴스를 보다가 이 뉴스를 보고 진짜 깜짝 놀랐는데, 여기 명지학원이라고 나와있죠. 명지학원 결국 회생 실패했다. 파산 절차 돌입했다. 이게 뭐냐, 명지대학교예요. 명지대학교. 그러니까 명지전문대도 있고 명지대학교도 있는데 파산 절차 돌입한대요. 그러니까 그래도 저 어릴 때만 해도 알아주는 데였거든요. 여기가 명지대가. 제 친구도 뭐 여기 다닌 친구들도 있었고, 근데 제가 이 뉴스가 나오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비단 이게 명지대학에 국한된 얘기일까. 향후에 분명히 뭐 지방 사립대는 마찬가지겠지만 뭐 인서울도 마찬가지로, 대학들이 이런 처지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 그런 시대적 흐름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뭐 지식에 아니면 학위의 중요성이 중요하긴 하지만 AI가 지금보다 많이 보편화되고 진보하면 저는 이런 것들의 어떤 그 중요성도 이렇게 뭐 부상에서 떠오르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감소하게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시작일 뿐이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 교육부에 따르면 명지학원이 파산해 학교법인이 해산되면 각급 학교는 폐교 수순을 밟게 된다. 대학과 전문대가 폐교되면 학생들은 인근 학교의 편입 등으로 재배치가 이뤄진다. 교직원들은 실직할 공산도 크다. 초중고교의 경우 관할 교육청인 서울교육청에서 학생을 재배치하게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학교의 학생들이 많이 다른 학교로 가거나 파산을 해서 사라지게 되면 대학가, 이 근방에 대학가, 건물, 원룸이나 이런 거 운영하시는 분들, 그러면 자영업 하시는 그 상권은 어떻게 될까요? 자, 이게 다 의미가 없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미 그런 거를 알고 매도를 하시고 코인 투자를 하셨거나 아니면 다른 사업으로 가신 분들은 뭐 상관이 없겠지만, 내가 만약에 지금 뭐 대학가 상권을 가지고 있다 하신 분들은 골똘히 한번 생각해 볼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저는 이미 뭐 예전서부터 뭐 이런 게 썩 좋지 않게 될 거다라고 이제 예측을 제가 2018년 영상에서 아마 되게 많이 자주 언급을 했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현실화돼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어저께 이제 좋은 댓글을 적어주셨는데, 자본주의의 속성은 부의 피라미드의 꼭지점의 일부분의 리더들이 좌지우지하는 게 팩트다. 어떤 이유에서든 그 꼭지점이 될 수 없다면 다가오는, 아니 이미 와버린 미래 자산 가치를 미리 선점하고 매수해서 인내하는 게 본인의 지긋지긋하고 허덕이는 현실을 부셔버리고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 기회예요. 마지막 구간이에요. 저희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여기서 뭐 좀 떨어지든 어떻게 되든 분할 매수로 뭐 하시든 저축을 코인으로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올해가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마지막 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좋은 댓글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저한테 이제 코인에 관해서 뭐 언급을 해달라 말씀하시는데, 제가 특정 코인을 언급을 뭐 오늘도 하고 새로운 코인을 내일도 하고 내일 모레도 하고 조금 오르면 와 제가 그런 말 했죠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하면서 구독자 끌고 막 이러진 않잖아요. 근데 저는 그래요. 저는 그냥 일단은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 있는 포트폴리오에 있는 코인들 위주가 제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이고, 여기서 물론 투자를 안 하거나 극소량을 가지고 있는 것도 있어요. 근데 시총 상위에 있는 코인의 대부분의 제 자산이 들어가 있고, 나머지 시총 하위에 있는 거는 조금 적게 들어가 있어요. 예, 어쨌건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어떨까 생각하고, 여기 들어가 있진 않지만 XRP 적잖게 저도 이제 추매를 지속적으로 계속 했었고, WRX 가장 최근에 한 달 전인가? 예, 그때 했었고, 네오는 작년에, 예, 그냥 더 이상 이제 매수를 안 했었고, 네오는 저도 이제 물려있네요. 그리고 온톨로지도 물려있고, CTC도 제가 보니까 되게 장기간의 하락세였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코인이 탄생된 지 좀 오래됐거든요. 생각보다 오래됐거든요. 근데 지금 트위터를 보면 CTC에 관해서 많은 뭐 디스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이 코인이 지금 현재 뭘 하고 있나, 나이지리아라는 국가는 과연 향후에 어떻게 될까, 그리고 개발진들, 투자자들 뭐 그런 분들이 어떤 분들인지 보시면 그냥 믿고, 마찬가지로 그냥 XRP 같이 WRX 같이 여기 나와 있는 코인 같이 그냥 믿고 좀 기다려 보시면 분명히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예. 뭐 먹튀다 그런 말들이 있는데 벌써 먹튀 하려고 했었으면 벌써 이미 상승장에 다 던지고 다 사라졌죠. 예, 여기 관련되신 분들. 근데 그런 분들은 절대 아니다. 예, 끝까지 지켜보시고, 그리고 여기 보면 안녕하세요 찰리님, 1년에 하루도 빠짐없이 시청하고 있는 군인입니다. 항상 도움이 되는 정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저도 이제 진심으로 고개 숙여 감사를 드려요. 금리 인상에 관해서 또 질문해도 될까요? 저번에도 하셨는데 또 해주신 거예요. 금리 인상이란 건 경기 확장의 기조가 보일 때 실시하는 것이라고 알고 있는데, 코로나 확진자 수도 점차 줄어들고 있고 병목 현상도 점차 해결되면 인플레이션도 줄어들 텐데, 이것을 통해 경기 확장의 기조라 보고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지는 않나 해서 여쭤봅니다. 그래서 지금 시기에 딱 정확하게 찝어서 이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자, 여기 보시면은 코로나 확진자 수도 점차 줄어들고, 그러니까 인프라 공급망도 다시 회복되기 시작하면 인플레이션도 줄어들 텐데, 인플레이션이 자연 감소하면 금리 인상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인플레이션이 가라앉는 걸 말씀하셨는데 제가 왜 이거를 강조해서 말씀드리냐면 인플레이션이 자연 감소하면 금리 인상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인플레이션이 자연적으로 감소하기 시작하면 지금은 뭐 금리 인상을 뭐 5번 한다, 6번 한다, 아니면 뭐 0.5포인트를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아마 여러분들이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가장 최근에. 근데 이렇게 되면 금리 인상을 0.25%를 하더라도 몇 번 못 할 거예요. 한 번을 할 수 있건 아니면 많이 해봐야 두 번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저희 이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걸 왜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인플레이션만 잡겠어. 경기는 좋을 거야. 라고 시장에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어떤 거냐면 연준이 여기서 펌프질을 하잖아요. 그러면 경기가 상승하고 인플레이션도 동시에 같이 올라가요. 근데 연준에서 지금 하는 얘기는 인플레이션만 잡겠다는 얘기예요. 근데 인플레이션만 잡겠다고 하는데 여기서 돈 풀기를 끝내버리면 이 경기가 상승했던 거 그것도 같이 꺼져요. 인플레이션도 잡겠지만 이게 동시에 같이 떨어진다고요. 이게 예. 커플링이라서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연준에서는 예를 들어서 이제 돈 풀기를 중단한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줄이겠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경기도 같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같이 맞물려 있는데 인플레이션만 정밀 타격을 연준에서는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연준 의원들과 그 배후 세력들은 뭘 노리냐면 강한 기조의 선제적 발언으로 작년 말부터 시작했던 금리 인상을 뭐 몇 번을 할 거예요, 얼마만큼 할 거예요, 막 이런 얘기들을 일부러 강조해서 했던 게 강한 기조의 선제적 발언으로 기대 인플레를 죽이고 미온적 발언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 그리고 만약에 미온적 발언을 한다면 금리 인상을 뭐 0.25를 뭐 두 번 할 거예요, 세 번 할 거예요 라는 얘기를 하면 인플레이션을 잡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지금 상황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상자산에 투자를 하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국도 무역 수지가 썩 좋지 않게 나왔고 또한 중요한 게 독일도 무역 수지가 썩 좋지 않게 나왔어요. 어저께 4시쯤에 발표가 된 것 같아요. 예, 썩 좋지 않게 진짜 안 좋게 나왔네요. 독일 같은 경우는. 그래서 오늘 10시 반에 발표가 돼요. CPI가 발표가 돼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결론이 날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자 지수 오늘 이게 중요한 게 발표가 되네요. 그래서 지금 올라가는 게 미리 선반영된 건지 아니면 이게 발표되면서 뭐 뒤통수를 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올해 2022년 한 해 동안 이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연준이 지금 뭐 연극을 하는 게 아닐까, 미디어를 동원해서 그런 관점으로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고개 숙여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